말씀의실재 칠월 이십칠일 주일. 기도를 계획하십시오. 함부로 입을 놀리거나 생각 없이 말하지 말라. 하나님이 듣고 싶어 하실 말을 어림짐작하여 성급하게 늘어놓지 말아라. 전도서 오 장 이 절 말씀. 기도에 관해서는 기도를 계획하는 것의 중요성을 인식해야 합니다. 기도는 대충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에는 경건함, 이해, 신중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전도서 오 장 이 절은 말합니다. 너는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조급하게 되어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라. 그러므로 네 말수를 거의 없게 할지어다. 주님께 기도할 때는 목적과 명확성을 가지고 해야 합니다. 기도를 계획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인식하고 그분이 전능하신 분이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계획한다는 것은 당신의 마음을 준비하고 그분과 나누고 싶은 대화에 대해 생각하고 그것들을 정확하고 진실하게 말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전도서 오 장 이 절 후반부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다시 떠올려 보십시오. 네 말수를 거의 없게 할지어다. 이는 당신의 기도를 요약하라는 뜻입니다. 이는 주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 칠 절에서 하신 말씀을 떠올리게 합니다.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하지만 당신이 기도를 계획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까? 이는 기도에 쓰는 시간을 줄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오히려 신중하고 목적을 가지고 성령의 인도를 받으라는 뜻입니다. 생각 없는 말과 성급한 발언은 영광의 왕 앞에 설 수 없습니다. 당신의 말을 계획하십시오. 기도를 준비할 때 스스로를 하나님의 뜻에 맞추기 위해 자신의 마음과 영을 적극적으로 참여시키는 것입니다. 당신은 믿음과 능력으로 충만한 말을 하도록 자신을 바른 위치에 놓는 것입니다.
주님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을 항상 적어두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당신이 그분의 인도, 중재, 축복을 바라는 삶의 영역을 생각해 보십시오. 또한 그분께서 이미 당신의 마음에 불러일으켰을지도 모르는 생각과 통찰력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다음 방언으로 기도하십시오. 방언 기도를 통해 당신은 신성한 신비를 말하고 인간의 이해를 초월한 실제에 대한 통찰력을 얻게 됩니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기도의 특권과 말씀의 지혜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경건한 목적을 가지고 기도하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믿음과 신성한 통찰력으로 가득 찬 말을 하며 나의 기도가 효과적이도록 합니다. 나의 기도에 대한 응답을 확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나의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의실재 칠월 이십칠일 주일. 기도를 계획하십시오. 함부로 입을 놀리거나 생각 없이 말하지 말라. 하나님이 듣고 싶어 하실 말을 어림짐작하여 성급하게 늘어놓지 말아라. 전도서 오 장 이 절 말씀. 기도에 관해서는 기도를 계획하는 것의 중요성을 인식해야 합니다. 기도는 대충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에는 경건함, 이해, 신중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전도서 오 장 이 절은 말합니다. 너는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조급하게 되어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라. 그러므로 네 말수를 거의 없게 할지어다. 주님께 기도할 때는 목적과 명확성을 가지고 해야 합니다. 기도를 계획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인식하고 그분이 전능하신 분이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계획한다는 것은 당신의 마음을 준비하고 그분과 나누고 싶은 대화에 대해 생각하고 그것들을 정확하고 진실하게 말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전도서 오 장 이 절 후반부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다시 떠올려 보십시오.
네 말수를 거의 없게 할지어다. 이는 당신의 기도를 요약하라는 뜻입니다. 이는 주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 칠 절에서 하신 말씀을 떠올리게 합니다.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하지만 당신이 기도를 계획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까? 이는 기도에 쓰는 시간을 줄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오히려 신중하고 목적을 가지고 성령의 인도를 받으라는 뜻입니다. 생각 없는 말과 성급한 발언은 영광의 왕 앞에 설 수 없습니다. 당신의 말을 계획하십시오. 기도를 준비할 때 스스로를 하나님의 뜻에 맞추기 위해 자신의 마음과 영을 적극적으로 참여시키는 것입니다. 당신은 믿음과 능력으로 충만한 말을 하도록 자신을 바른 위치에 놓는 것입니다. 주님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을 항상 적어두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당신이 그분의 인도, 중재, 축복을 바라는 삶의 영역을 생각해 보십시오. 또한 그분께서 이미 당신의 마음에 불러일으켰을지도 모르는 생각과 통찰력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다음 방언으로 기도하십시오. 방언 기도를 통해 당신은 신성한 신비를 말하고 인간의 이해를 초월한 실제에 대한 통찰력을 얻게 됩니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기도의 특권과 말씀의 지혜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경건한 목적을 가지고 기도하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믿음과 신성한 통찰력으로 가득 찬 말을 하며 나의 기도가 효과적이도록 합니다. 나의 기도에 대한 응답을 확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나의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의실재 칠월 이십칠일 주일. 기도를 계획하십시오.
함부로 입을 놀리거나 생각 없이 말하지 말라. 하나님이 듣고 싶어 하실 말을 어림짐작하여 성급하게 늘어놓지 말아라. 전도서 오 장 이 절 말씀. 기도에 관해서는 기도를 계획하는 것의 중요성을 인식해야 합니다. 기도는 대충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에는 경건함, 이해, 신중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전도서 오 장 이 절은 말합니다. 너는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조급하게 되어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라. 그러므로 네 말수를 거의 없게 할지어다. 주님께 기도할 때는 목적과 명확성을 가지고 해야 합니다. 기도를 계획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인식하고 그분이 전능하신 분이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계획한다는 것은 당신의 마음을 준비하고 그분과 나누고 싶은 대화에 대해 생각하고 그것들을 정확하고 진실하게 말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전도서 오 장 이 절 후반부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다시 떠올려 보십시오. 네 말수를 거의 없게 할지어다. 이는 당신의 기도를 요약하라는 뜻입니다. 이는 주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 칠 절에서 하신 말씀을 떠올리게 합니다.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하지만 당신이 기도를 계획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까? 이는 기도에 쓰는 시간을 줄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오히려 신중하고 목적을 가지고 성령의 인도를 받으라는 뜻입니다. 생각 없는 말과 성급한 발언은 영광의 왕 앞에 설 수 없습니다. 당신의 말을 계획하십시오. 기도를 준비할 때 스스로를 하나님의 뜻에 맞추기 위해 자신의 마음과 영을 적극적으로 참여시키는 것입니다. 당신은 믿음과 능력으로 충만한 말을 하도록 자신을 바른 위치에 놓는 것입니다. 주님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을 항상 적어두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당신이 그분의 인도, 중재, 축복을 바라는 삶의 영역을 생각해 보십시오. 또한 그분께서 이미 당신의 마음에 불러일으켰을지도 모르는 생각과 통찰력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다음 방언으로 기도하십시오.
방언 기도를 통해 당신은 신성한 신비를 말하고 인간의 이해를 초월한 실제에 대한 통찰력을 얻게 됩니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기도의 특권과 말씀의 지혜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경건한 목적을 가지고 기도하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믿음과 신성한 통찰력으로 가득 찬 말을 하며 나의 기도가 효과적이도록 합니다. 나의 기도에 대한 응답을 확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나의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